안녕하세요. 날씨온 정혜경입니다. 오늘 남해 동부 먼바다는 오전까지, 동해 전해상은 오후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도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바다 날씨 보겠습니다. 오늘 오전 동해 먼바다에 흐리고 한때 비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전해상에서 0.5에서 4m까지 일겠습니다. 오후에는 대부분 해상에 구름 많겠고요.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최고 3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모든 해상에 구름 많겠고 물결은 전해상에서 0.5에서 2.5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 대부분 해상에 구름 조금 끼겠는데요. 물결은 최고 2m까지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앞바다 날씨 보겠습니다. 오늘 오전에는 구름 조금 끼겠습니다. 물결은 최고 2.5m까지 일겠습니다. 오늘 오후에는 구름 많겠고 물결은 최고 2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도 구름 많겠는데요. 물결도 최고 2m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구름 조금 낀 가운데 물결은 최고 2m까지 일겠습니다. 9월 28일부터 10월 5일까지 제주도 해상에 중기예보입니다. 이번 예보 기간에는 별다른 비 소식 없이 구름만 많겠습니다. 다만 바다의 물결은 최대 3m로 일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상날씨였습니다.